네, 한길긴뜨기 3단을 다 떠왔어요. 기둥코 3개 잡고 돌려서 한길긴뜨기 또 한 단 뜰 거예요. 2단 한길긴뜨기로 뜨고 이 다음 단 한길긴뜨기로 한 번 더 뜨면 어느 정도 길이가 나올 것 같거든요. 일단 한길긴뜨기 2단 뜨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3단 떴고 지금 이게 4단째인데 4단, 5단, 총 5단의 한길긴뜨기를 뜨는 셈이네요. 네, 5단의 한길긴뜨기를 떠왔어요. 그런데 제가 인형의 팔 길이에 맞춰보니까 한 단 정도만 더 뜨면 길이가 얼추 맞을 것 같아서요. 한길긴뜨기 한 단 더 뜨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단이 6단째 한길긴뜨기예요. 네, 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를 해왔어요. 네, 지금부터는 이제 코수를 좀 세서 떠야 되거든요. 단수 표시핀으로 코를 세 가지고 좀 표시를 하고선 뜨기 시작할게요. 5코를 먼저 셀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번째 코에 표시해 주시고요. 그 다음 10코 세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번째 코에, 그 다음 열 번째 코에 표시를 했습니다. 네. 그 다음 반대쪽에서도 5코를 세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번째 코 표시해 놓고 그 다음 열 번째, 10개를 세서 또 표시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네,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뜨기 시작할게요. 한길긴뜨기로 똑같이 뜨시는데요. 기둥코 3개 잡고 기둥코 옆코에 한길긴뜨기, 그 다음 코 한길긴뜨기, 네, 표시한 코까지 기둥코 포함해서 5코에 한길긴뜨기를 했습니다. 그런 다음 두 번째 표시한 10번째 코로 넘어가서 10번째 코 건너뛰고 여기서 한길긴뜨기 해줄 거예요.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해서 쭉 떠나갈 거예요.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해서 떠나가겠습니다. 네, 표시한 코까지 한길긴뜨기 했어요. 그러면 건너뛰고 그 다음 표시코에서 한길긴뜨기, 네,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한 단을 완성을 했습니다. 표시핀을 빼놓고 네, 보시면 처음에 시작한 부분, 이 부분이 이제 목이에요. 이렇게 망토처럼 쭉 떠내려와서, 네, 여기서 지금 이제 팔을 끼는 구멍, 팔을 끼는 곳 양쪽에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 줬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한 단 한길긴뜨기를 하는데요. 기둥코 3개 잡고요. 기둥코 옆에 코부터 한길긴뜨기. 자, 여기서 이어진 부분으로 계속 구멍 빼놓고 이어진 부분으로 한길긴뜨기 계속 떠나갑니다. 네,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로 다 떠왔어요. 네, 외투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요. 보이시죠? 네, 실을 잘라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네, 외투가 완성이 됐습니다. 완성한 외투를 긴 생머리 인형에게 입혀봤어요. <laughs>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외투를 떠서 입혀줬습니다. 긴 생머리 인형에게 퍼 스타일의 외투를 떠서 입혀줬어요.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외투를 떠서 입혔습니다.